제십오 항 가평군 학생교통비 지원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십구 항 가평군 청소년 지도위원회 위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까지 일괄 상정합니다. 남경호 평생교육사업소장께서는 나오셔서 가평군 학생교통비 지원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평생교육사업소장 남경호입니다. 가평군 학생교통비 지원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정 이유를 말씀드리면 중고등학생에게 지급하는 교통비의 지원 시기 및 절차, 정산 및 감독 등에 관한 내용을 보완하기 위하여 개정한 것입니다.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안 제육 조에 교통비 지원 시기를 반기별 말일로 하고 학생으로부터 교통비 지원 신청을 받은 학교장은 유월과 십일월에 군수에게 제출, 제출하도록 안 제칠 조의 지원 절차를 규정하였습니다. 또한 교통비 지원 사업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안 제팔 조부터 안 제십일 조까지 사업 보고 및 지원금의 목적 외 사용 금지, 정산 및 감독, 환수에 관한 내용을 신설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면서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강민수 의원님.
네, 소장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어, 페이지 오 페이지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상단에 보면 다만 거주지에서 학교와의 직선 거리가 삼 킬로미터 이내이거나 학교 기숙사, 입사 학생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그 도로상의 거리가 아니라 직선으로 하신 이유가 있는지, 왜냐하면 만약에 학교에서, 어, 강 건너에 있다면 직선으로는 뭐 삼 킬로미터 이내일 수 있으나, 어, 도로상의 거리로는 거리가 멀 수도 있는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게, 어, 아이들을 어차피 교통비 지원을 해주기 위한 조례잖아요. 아이들에게 주기 위한 조례인데, 어, 도로상의 거리가 아니라 직선으로 하신 이유를 좀, 예,
네. 아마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본 조례를 제정할 당시에 그 철원군의 조례를 참고해서, 어, 제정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철원군 조례도 삼 킬로미터로 좀 되어 있어서 그거를 이제 대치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선거리 삼 킬로미터로 이제 하다 보니 의원님께서 지금 직접 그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교통 그 버스 노선이 반드시 직선으로만 되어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이제 구불구불 곡선을 통해 가지고 하다 보면 그 거리 자체만으로도 삼 킬로미터가 넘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 킬로미터 안쪽에서 삼 킬로미터가 넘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쪽에서는 이제 이거를 만들어서 맨 지침을 할 때 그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한 삼 킬로미터에 이십 퍼센트면 육백 미터 정도가 되겠죠. 그 육백 미터, 육백 미터 정도의 어, 보정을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킬로미터 이내의 학생들이 어, 신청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경우에 아, 대략 한 오십여 명 넘는 학생들이 신청을 했는데, 일 차적으로 학교 선생님께서 그 부분을 좀 그 검증을 하고 이 차로 이제 저희가 이제 검증을 해서 어, 그 중에서 열네 명 정도가 어, 이제 좀 제외가, 제외가 되었고요. 나머지는 그 말씀하신 것처럼 뭐 예를 들면 이제 하생리 학생을 좀 예를 들자면 직선거리로는 이 점 칠 킬로미터인데 걸어서 그 버스 정류소까지 나오는 거리가 일 점 사가 넘습니다. 일 점 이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또 그 버스 정류소에서 학교까지 그걸 다 합치면 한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런 이제 학생들을 좀 구제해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소장님 말씀을 들어보면 그렇다면 하생리 학생 예를 들었는데 그럼 하생리 학생은 조례에 따르면은 삼 킬로미터 이내이기 때문에 예, 어, 지원 대상이 되지 않는데 시행규칙에 의해서 실사를 나가서 어, 여기는 줘야 되겠다 해서 이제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주는 학생이다 이 말씀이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어차피 그 학생은 어, 조례상으로 따지면 못 받는 아이인데 우리가 가서 보고 이걸 챙겨준다. 그러면 그런 아이들 저는 정당하게 조례상으로 그럼 직선 거리를 줘서 어, 챙길 수 있는 부분을 그냥 정당하게 받을 수 있, 있, 있게끔 챙겨주면 더 좋지 않냐. 이 조례 자체가 어, 대중교통 이용해서 버스를 타고 다니는 학생들에게 어, 도움을 주고자 하는 음, 조례라면 저는 한 명이라도 더 챙겨줄 수 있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
네.
요즘은 그 앱 자체가 로드뷰로 해서 뭐 이 실사 나가지 않아도 왜 컴퓨터상으로 이 거리 주소 딱 찍으면 이 버스로 해서 몇 킬로 정도 나온다는 그런 것도 다 이렇게 나와 있는 앱들이 예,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 소장님께서는 철원군을 예를 들었는데 저는 곡성군하고 인제군을 봤는데 여기는 어, 도로상의 거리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이게 이제 뭐 물론 지역마다 이런 것은 다를 수 있겠으나 저는 어, 우리 가평군의 학생 수가 타 지역 대비 뭐, 어, 크게 많지는 않고 물론, 어, 도로상으로 하면 예산은 조금 더 증가할 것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많이 증가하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게 제 생각인 것이 지금 소장님 말씀처럼 이미, 어, 삼 킬로미터, 직선 삼 킬로미터 이내라도, 어, 현장을 나가보셔서 챙겨주는 경우가 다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도로상의 거리로 해도, 어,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 지금 그, 아, 그 직선거리 삼 킬로미터를 도로상거리 삼 킬로미터로.
도로상의 거리로.
예, 검, 예, 검토하겠습니다.
권고사항입니다.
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예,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최정용 의원님.
예, 소장님, 이 직선거리 삼 킬로미터라고 돼 있는데, 이 도로상 삼 킬로미터든 직선거리 삼 킬로미터든 삼 킬로미터면은 상당히 먼 거리에 걸어서 한 이삼십 분 가야 그럼 삼 킬로미터면은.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학생들을 삼 킬로미터를 걸어 다니라고 얘기하시는 건데, 이거는 말이 안 되지.
네,
이게 이제 항사리에서 현리 가는 게 한 삼 킬로미터 돼요.
네,
그럼 항사리에서부터 현리까지 걸어 다니라는 건데, 직선거리로 따져도 그렇게 되고, 이 차선 도로 따라서 해도 삼 킬로미터란 말이에요.
네,
그럼 항사리에서 소장님이 현리까지 걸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얼마나 <laughs> 먼 거리냐고.
네.
그래서 이 거리를 뭐 일 킬로미터나 이 정도 해야 일 킬로미터는 걸어갈 수가 있지만 삼 킬로미터를 어떻게 걸어다녀, 학생들이. 이거는 조례 개정을 할 때 제대로 해가지고 이 학생들이 편리하게 이 교통을 버스를 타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셔야지, 삼 킬로미터라는 건 이게 말이 안 맞잖아요. 삼 킬로미터 항사리에서 소-, 소장님이 한번 걸어서 조종 고등학교를 한번 가보세요.
그,
몇 분 걸리나.
그 이제 뭐 개인적인 이제 얘기입니다만은 뭐 교통편이 원활치 않고 이랬을 때는 뭐 저도 발전리에서 요 가평초등학교도 딱 삼 킬로미터 더 되거든요. 그러니까 초-, 국민학교 다닐 때 이제 걸어도 다녀보곤 했었는데 그때의 어떤 그런 상황하고 지금의 상황은 다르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삼 킬로미터가 되었던 이 킬로미터가 되었던 일 킬로미터가 되었던 그것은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거리가 일 킬로미터다 이게 정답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현실적으로 맞게 조례를 개정할 때 현실에 맞게 해주시라는 말씀이에요.
예, 검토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이상현 의원님.
네, 지금 저도 최정용 의원의 전적으로 공감을 하는데, 에, 설악중, 설악고등학교도 기숙사가 있습니다. 기숙사의 선발 조건에도 이런 거리 조건이 있고 아마 가평고등학교도 기숙사 선발 조건에 그런 조건들이 있을 겁니다.
네, 네, 예,
다 거기 있는데 거기도 다 이 킬로미터예요. 사실은 이 삼 킬로미터가 저기 우리 소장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거는 뭐 나이 드신 분들이 건강상으로 다니면 삼 킬로미터가 우스울지 모르지만은 이게 삼 킬로미터가 통상거리 걸음으로 사십오 분 걸리는 걸음입니다.
네.
사 킬로미터를 우리가 한 시간으로 보거든요. 그때 이 학생들한테 아침 시간 사십 분, 사십오 분이면 엄청나게 참 많은 시간들이거든요. 그 시간 안에 모든 걸 할 수가 있어서 지금 강민숙 의원님이 말씀하신 교통수단, 대중교통수단으로, 어, 이 킬로미터 이상이면은 그 키-, 직선거리, 아, 저 대중교통수단으로 이 킬로미터 이상이면은 전부 다 지원해 주는 거로 그런 식으로 좀, 어, 조례를 바꿨으면 좋겠다. 어, 강력하게 좀 권고를 드립니다.
예, 본의회, 본의회에서 어, 수정 발의하시면 그걸 토대로 해서 시행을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육 항 가평군 대학생 군정체험활동 운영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가평군 대학생 군정체험활동 운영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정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래전부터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기간 동안에 실시하고 있는 대학생 군정체험 활동이 근거 조례 없이 운영되고 있어서 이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이 조례를 제정하게 된 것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군정체험활동의 대상, 운영 시기에 관한 사항을 안 제삼 조와 사 조에, 모집, 신청, 대상자 선발에 관한 내용을 안 제오 조부터 제팔 조까지에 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근무지 및 배치, 근무에 관한 사항을 안 제구 조와 안 제십 조에, 군정체험활동 기간 중 현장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간담회를 개최하도록 안 제십이 조와 안 제십삼 조에 명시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칠 항 가평군 교육경비 보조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정 이유는 교육경비 보조 업무의 수행 절차 및 교육경비 지원 심의위원회의 기능과 학교장의 재량 범위를 규정하는 한편 학교의 신청에 의한 편성뿐만 아니라 가평군의 사업계획 수립에 의한 지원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서 개정한 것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조사업과 보조내, 보조, 보조 기준액의 범위에 관한 사항을 안 제삼 조와 제삼 조와 사 조에, 안 제오 조에는 군수는 매년 다음 연도의 교육경비 보조금 지원 계획을 수립하도록 하고 각급 학교자, 학교의 장은 사업계획서를 첨부한 보조금 신청을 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가평군 교육경비 지원 심의위원회 기능과 회의에 관한 사항을 안 제육 조와 칠 조에, 보조금을 교부받은 각급 학교의 교육경비 편성 및 집행에 관한 내용을 안 제팔 조와 구 조에 정하였습니다. 또한 안 제십 조에는 교육경비 보조금에 대한 보고와 회계검사를 규정하였고, 안 제십일 조에는 교육경비 보조사업 등 연례 반복적으로 지원하는 사업에 대해 그동안 수행, 수행평가 없이 지원하다 보니까 효과가 떨어지는 비효율적인 사업에 대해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하여 성과평가제를 도입하여 위원회를 통한 평가를 실시해서 지속지원, 축소지원, 지원 중단 등을 결정하는 내용을 신설함으로써 교육경비 보조사업의 내실을 기하고 예산을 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팔 항 가평군 향토학사 입학생 선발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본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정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로부터 지자체 운영 대학생 기숙사 입사생 선발의 공정성 제고의 권고에 따라서 선발 일정을 조정하고 이 년제 대학 이상의 대학생 입사와 입사생의 구체적 자격 제한 등을 명문화하고자 개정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팔 조부터 안 제십육 조까지에는 입사 신청과 자격, 자격 제한에 관한 사항을, 안 제팔 조와 안 제구 조에는 입사생 선발 시기와 선발 기준에 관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안 별표 일부터 별표 삼까지에는 학업 성적, 생활 정도 평가 기준, 가산점 배당 및 가산 점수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조례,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구 항 가평군 청소년 지도위원회 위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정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천십 년 오월 십구일 청소년 기본법의 개정에 따라서 청소년 지도위원회 결격 사유를 반영하고 위원회 해촉에 관한 내용을 신설하고자 개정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이 조에는 지도위원회 위촉 범위와 지도위원회 수에 관한 내용을 정하였고, 안 제삼 조에는 지도위원회 결격 사유를 청소년 기본법과 청소년 보호법에 근거하여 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도위원회 해촉에 관한 사항을 안 제육 조의 이에 신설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 조례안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평생교육사업소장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남경호 소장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십 항 가평 잣산업특구 지정 해제 추진안 의회 의견 청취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범주 산림과장께서는 나오셔서 본 안건에 대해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림과장 이범주입니다. 가평잣산업특구 지정해제 추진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가평읍 경반리 삼백오십일 번지의 팔 필지가 가평잣산업특구로 지정되어 규제 특례 적용을 받았으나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자로 사업기간 및 목적사업이 모두 만료됨에 따라 가평잣산업특구 지정해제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특구 개요는 명칭은 가평잣산업특구, 위치는 가평읍 경반리 삼백오십일 번지의 여덟 필지 육만 육천팔 평방미터이며 사업기간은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사업자는 가평군수입니다. 목적은 규제자유특구 및 지역특화발전특구에 관한 규제특례법에 의한 규제특례 혜택 제공을 통해 가평군의 주요 특산물인 잣의 경쟁력 제고 및 잣을 활용한 고부가치 산업 활성화와 가평잣산업특구를 통해 잣을 활용한 가공산업 및 잣을 테마로 한 관광상품의 개발 등 융복합 육자산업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특구를 지정하였으며, 규제특례 사항은 법 제이십삼 조 옥외 광고물 등 관리법에 관한 특례, 법 제삼십육 조의 삼 주세법에 관한 특례, 법 제삼십육 조의 팔 특구법에 관한 특례, 법 제사십삼 조 식품위생법에 관한 특례를 적용받았습니다. 주요 특화 사업으로는 고품질 가평잣 유통 개선 지원, 가평잣 협회, 어, 운영 및 육성, 우량잣 생산 기반 사업, 잣 전통, 저, 전통주 육성, 아, 향토산업 육성 사업과 산림생태문화체험단지 조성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아, 특구 주요 사업비 추진은, 추진비는 고품질 가평잣 유통 개선 지원 등 여덟 개 사업에 자부담 포함하여 사백십칠억 육천사백만 원을 투자하였습니다. 특구 지정 해제 타당성입니다. 아, 산업특구 기간이 끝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에는 특구 지정에 따른 별도의 재-, 재정 지원이 없으며 가평잣은 지리적 표시에 등록되어 있어 가평잣의 품질 인증을 받고 있으므로 특구 지정 해제에 따른 품질 관리 등에는 영향이 없으며 특구 지정이 해제되어도 향후 가평잣 관련 보조사업 등을 지속하여 추진할 계획입니다. 가평잣 산업 특구지역 대부분이 군립으로서 연장에 따른 특혜가 없으므로 특구 지정 연장은 의미가 없으며 또한 가평잣 산업특구의 사업기간이 사업기간 중 목적사업이 모두 완료됨으로써 규제 특례 적용 대상이 아니므로 특구 지정 연장에 실익이 없다고 판단됩니다. 특구 지정을 위한 주민공청회를 개최한 바 특별하게 지정해제를 반대하는 의견은 없었습니다. 주요 추진사항은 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 중소벤처기업부 지역특구가, 특구과 방문, 십구 년 시월 팔일 가평잣 산업특구 사업종료에 따른 지정해지 검토보고, 이십 년 구월 십팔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특구 지정 해제 공고, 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자, 가평잣 산업특구 해제 공청회를 개최하였습니다. 향후 추진 계획입니다. 이십 년 십일월 지방의 의견 청취 및 동의를 득하여 중소벤처기업부의 지정, 지역특구 지정해제 추진, 지역 지정해제 신청 추진고자 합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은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서진과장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범수 과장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십일 항 가평군 군관리계획 삼면체육공원 결정 변경안 의회 의견 청취의 건부터 의사일정 제이십삼 항 가평군, 가평군관리계획 공공청사 결정안 의회 의견 청취의 건까지 일괄, 일괄 상정합니다. 박인택 도시과장께서는 나오셔서 먼저 가평군관리계획 삼면체육공원 결정 변경안 의회 의견 청취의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도시과장 박이득입니다. 상면체육공원 군관리계획 결정 변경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군관리계획 결정 변경안에 대해서 국토법 제이십팔 조에 따라 가평군의회 의견을 청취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주요 내용입니다. 기조성된 공원 조성계획에 맞게 확보된 사업부지를 변경함으로써 합리적인 토지이용계획을 수립하고 공원 확충을 통한 지역주민의 생활문화 수준을 제고하고 지역주민에게 충분한 휴식공간을 제공하고자 조성계획을 변경하는 사항입니다. 다음 장이 되겠습니다. 관리계획 결정 변경 조서입니다. 상면체육공원은 기존 사업부지의 변경 없이 구조보차 정정으로 인해 부지 면적이 삼천육십사 평방미터 증가되는 사항이며, 공원 세부 조성 계획으로는 기존 조경시설 부지를 건축면적 삼백 평 규모의 소규모 실내체육관 부지로 변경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기타 자료는 보고를 가름하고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은 본안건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안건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십이 항 가평 군관리계획 설악체육공원 결정 변경안 의회 의견 청취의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악체육공원 군관리계획 결정 변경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국토법 이십팔 조에 따라 가평군의회 의견을 청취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주요 내용입니다. 사업부지 서측에 기개설되어 사용, 사용되고 있는 신선봉로가 공원과 중첩되어 있어 체육공원 부지에서 도로를 일부 제척하여 체육공원으로서의 공유 기능을 담당토록 하고자 하며, 또한 기결정된 조성계획을 일부 변경하여 지역주민에게 편의를 제공하고자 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 장 관리계획 변경 결정 조서입니다. 도로 제척으로 인해 공원 면적이 이천백삼십이 평방미터가 감소되고 세부 조성계획 중 주차장 부지를 소규모 실내체육관과 야외 무대시설 부지로 변경하고 운동시설 중에 테니스, 테니스장을 삭제하여 씨름장, 족구장, 농구장을 신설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기타 자료는 보고를 가름하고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십삼 항 가평 군관리계획 공공청사 결정안 의회 의견 청취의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생학습관 군관리계획 결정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국토법 이십팔 조에 따라 가평군의회 의견을 청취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평생학습관은 취미 교양교육을 넘어서 지역 성장에 기여하는 범분야별, 생애별 특성화 교육기관으로서 지역 인적자원 육성 및 강화 역할을 수행하고자 군계획시설인 공공청사로 결정하고자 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 장 관리계획 결정 조서입니다. 평생학습관 학습관 공공청사는 가평읍 한석봉 도서관 바로 뒤편에 위치하고 결정 면적은 칠천사백오십 평방미터가 되겠습니다. 사업비 백팔십억 원으로 평생교육 사업소에서 추진할 사업으로 향후 계획입니다. 십이월 중에 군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결정 고시할 예정입니다. 기타 자료는 보고를 갈음하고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도시과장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인대 과장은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십사 항 본회의 휴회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 심사 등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활동을 위하여 십이월 십오일까지 본회의를 휴회하고자 하는데 의원님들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이십사 항 본회의 휴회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럼 제삼 차 본회의는 십이월 십육일 오전 열 시에 개회함을 알려드리며 이상으로 제이백구십사 회 가평군의 제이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